예, 지금부터는 농식품관 중에서 스마트한 농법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맨 처음에 이제 보이는 것이 벽면에 지금 작물이라기보다는 화초류죠. 그러니까 먼지를 없애는 화초도 있고 요즘 많이 나옵니다. 이런 것들을 벽면에 집에서 이렇게 집이 좀 넓으면 조금 좁으면 작은 거 쓰시면 되겠죠. 활용하시면 가정에서 산소 공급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자연을 좀 즐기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이제 상추를 이렇게 심었습니다. 여기 제가 과거에 말씀드렸는데 여기 이제 일반 상추, 여기 이제 적상추라고 합니다. 여기 이제 꽂아 놓은 형태를 보면 이렇게 기울어져 있죠. 기울어져 있어서 여기 이제 자라기는 이런 식으로 자라니까 양액을 우리가 공급해 주는 방법이 가능하고, 예,
언덕바지에 걸쳐놓고 하면
집에서 언덕바지에서도 뭐 괜찮다고 <laughs> 지나가는 사장님께서 말씀하시네요. 그래서 요거는 보니까 롤러를 달아서 이렇게 하니까 이제 빛은 한쪽에서 이제 공급되는 것이 아니고 삼면, 그러니까 천장 좌우측 벽면에서 LED 등을 씁니다. LED 등을 쓰다 보니까 이제 요게 상당히 효율적이죠. 그래서 갑론을박이 있습니다만 이렇게 상추를 벽면에서 재배를 하시면은 장점이 좁은 면적에 이제 말 그대로 이거는 <laughs> 병해충이 거의 없죠. 그런 장점이 있는 대신에 이 상태라면 투입비가 많이 듭니다. 그러나 하나의 모델로 제가 볼 때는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이 농업인의 핵심은 토양에서 재배하는 거지만 도시에서 요걸 스케일을 조그맣게 줄이면 되겠죠. 가정에서 이 형태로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2인 가족, 4인 가족 정도, 6인 가족이면 그에 맞게끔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옛날에 교육드린 여사님이 방금 지나가셔 가지고 <laughs> 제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까먹어 버렸습니다. 엄청 몇 년 만에 뵀는데, 예. 어쨌든 인사를 <laughs> 나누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형태는 같은 형태인데 지금 이제 스마트 농업 시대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LED 등은 가운데서 하고 이렇게 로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네요. 제가 아는 분이네 보니까 <laughs> 마스크 끼고 있어서 몰랐는데, 이렇게 위에 여기 보시면은, 예, 전부 이제 수분이라든지 양분 여기서 공급하는데, 제가 상추를 재배를 하다 보니까 상추는 이 물을 수분만 공급해 주면 굳이 따로 양액을 공급해 주지 않아도 잘 자라더라고요. 그게 큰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 번만 <laughs> 수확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 번 수확이 가능하죠. 지금 요 상태에서는 가정에서 조금 요 정도 스케일이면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뭐 가격이 얼마예요, 이거?
가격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250만 원이고요.
아, 예.
요거 같은 거는 가정용이고 가격은 200만 원.
예. 아, 요게 이제 가정용인데,
100포기 식재 가능하고요.
아, 100포기.
요거는 200포기 식재 가능하세요.
큰 하우스다가 많이 하려면 이거 몇 개 가져야.
그래요. 그래서 가격이 좀 비싸기는 합니다. <laughs> 예, 아이디어는 뭐 멋집니다.
아이디어 좋다, 야.
예, 그래서 요즘 스마트 시대의 가정에서 뭐 하실 분들은 이게 이제 투입비가 많이 들다 보니까, 근데 아이디어가 참 좋습니다. 시대가 지금 스마트 시대다 보니까 이렇게 우리 농업이 이렇게 발달되어 가고 있고, 이게 저는 내수보다는 수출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우리 농민분들이 이제 또 농산물을 판매를 또 하시고 우리 환경과 그리고 국민의 생명을 또 지켜야 되시기 때문에 제가 소개는 드립니다만, 이거는 수출용으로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도 이어서 드립니다.
네, 이것도 가정용이라고 하기에는 이거보다 좀 더 그건 이제 싱크대 밑에 들어가가지고 수확해서 싱크대에서 바로 씻어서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장점은 여기서 이제 가정에서 크게 먼지나 이 농약이 거의 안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이제 신선 채소로 씻어서 드실 수 있다. 이게 장점이다 하는 겁니다. 아주 괜찮은 기발한 아이디어입니다.